제가 풍란을 키우면서 카페에 가입하고 좀 수태봉, 수태망 이런 것을 사면서 이렇게 화분을 소분으로 바꾸고 많이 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이게 나도풍란도, 이거 대엽풍란을 나도풍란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새싹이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신기합니다. 이런 소엽풍란들은 대부분 지금 제가 무명, 이름이 없는데, 좀 관심 갖고 또 키우다 보면 좋은 품종도 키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할 수 있도록 거치대를 하나 만들어 줬고요. 소분을 해서 이렇게 분촉을 해서 화분을 좀 늘렸더니만 많이 화분이 늘렸습니다. 이런 걸 촉을 다 나눠 가지고 했더니만 많이 화분수가 늘어졌습니다. 이렇게 소소하게 가꾸는 재미, 제 일상이 됐습니다.